예쁘죠? <laughs>
예쁜 닭가슴살.
어머.
<laughs> 짜증나.
어머.
정사각형 2cm씩 꼭 맞춰주세요.
진짜. 누구한테 배웠어요?
예지쌤이요.
진짜 예지쌤. 예지쌤 보고 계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 이런 건 꼭 반을, 원래 이런 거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그냥 아까우니까 저희가 먹을게요. 지금 기능사가 아니니까.
맞아. 닭가슴살을 데쳐요. 소연이가 만들어준 닭가슴살 양파볶음? 완전 저염식. 간은 후추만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허.
<laughs> 맛있어. 맛있어.
저희는 슬라임을 만들 거예요. 나 슬라임 진짜 오랜만에 만들어본다. 일단 준비물은 이거랑 이거, 이거랑 저거. <laughs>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슬라임을 만들었어요. 이거 해보고 싶었어. 기포 빼는 거. 슉슉슉슉.
어쩔.
오늘은 5월 8일 화요일 어버이날이고요. 저는 여기에다 이제 부모님께 편지를 쓸 겁니다. 싹싹이 모종.
그다음에 이 규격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작거나 조금 크거나 이런 거는 상관없어.
아, 다이어트 망했다. 너무 무서워. 지금은 몇 시죠? 10시요. 아하. 오호. 워너원 초코 티켓입니다. 고기. 집에서 구워 먹는 고기. 고트라이스 크림. 또 먹어요. 행복.
사랑해요.
아, 오늘도 짜장면.
괜히 샀어, 물.
아, 이사 있어?
백설탕 언니 마카롱. 물회.
맛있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원래 이거 아니면 파란색.
사랑하는 한우렁리 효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코를 꺼줘, 코!
너무 귀여운데?
이건 뭐 보고 아, 왜 라면 이거에 이렇게 있는 거야?
응.
아, 나이씨 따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거.
어머.
아, 안 돼.
그러니까 근데 애들 4명 다 태우고 해가지고
아, 오늘은 핀을 4개나 꼽았어.
세 군데 섬
여기 한강에 떠있는 세빛섬.
점심
레스토랑 오면 이런 느낌이지.
<laughs> 식전빵.
마지막에 나. 그리고
이거 누룽지 파스타? 맛있겠다.
이거 맛있네.
국물 얼큰하니까.
개운하지?
난 얼큰한 거 좋아하니까.
맛있어.
아니 이거 그림이다. 피자 흘려도 다.
오늘 결혼기념일이라서 케이크를 만들었죠요.
야 이게 뭐야 이거?
내가 꼬부라뜨려서 <laughs> 합니다.
24주년이 된다.
그니까 아, 많이도 살았구만.
24주년? 하긴 내.
시작. 결혼 축하합니다. <laughs> 결혼 축하합니다.
빨리 꺼 빨리 꺼.
사랑하는 엄마 아빠. 왜 나밖에 안 불러?
헤이 헤이.
빨리 오빠 불러. 결혼 축하합니다. 오, 보세요. 오. <laughs> 지금은 까르보나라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면을 삶고 있고, 여기는 지금 우유랑 노른자 그리고 치즈랑 이것저것. 지금 여기 보시면 집에 새우가 있어가지고 새우도 넣었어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후실리 살사 샐러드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빠바바밤밤.
다리 나온다.
까르보나랑 다리 치우려고?
다리 치워.
어허. 어허. 내일 체육대회라서 천막을 쳤다. 맛있겠다. 맛있어. 아, 좋아. 아, 감사합니다. 아, 사진 찍어야지. 벌써 먹었어. 떡볶이. 감사합니다. 화채, 화채. 빠바밤빰. 오.
얘는 누구냐? 잠깐, 얘 잠깐 놔둬.
아.
얘는 누구냐?
<laughs>
응?
얘는 누구냐? 엄마가 좋아하는 애가 누군데?
그러니까 나, 나 얘.
<laughs> 또 다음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애.
음, 두 번째로 좋아하는 애. 옹!
<laughs> 아, 근데 얘 누군데?
<laughs> 김재환. 아까 나왔고, 얘가 박우진도 나왔고.
여기 둘 중에서 하성우는 누굴 것 같아?
얘.
어, 맞았어. 얘가 누군데?
네가 이름을 한 번씩 대봐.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무슨 이름을 대. 아, 진짜.
하성운 했고.
윤!
윤지성!
<laughs>
아, 얘 좀 잘 봐둬야 되겠다. 미안하다, 얘. 맨날 <laughs> 얘 너만 못 알아봐서 미안하다.
아, 그니까. <laughs> 얘 1등, 2등, 3등 누구야?
윤지성. 얘는 6등이야.
아, 뭐래?
얘 5등이야.
어, 맞아.
아, 나 다 알았는데. 박우진 6등.
얘가 박우진 아니라고. 아, 얘가 누구?
아, 김재환.
어, 걔.
아, 김재환이 4위야.
어, 맞아.
얘가 5위야.
어, 3등 누군데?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 어, 데뷔 3등이지.
대휘. 네, 대휘 3등.
6등 누구야?
박우진.
어, 6등 맞아. 7등은?
라이관린.
오! 8등!
황민현 8등.
아니야!
아, 9등?
어.
9등 얘 8등.
어, 맞아.
아, 얘가 10등이야?
어.
얘가 11등이야?
어.
아, 그랬구나.
어머. <laughs> 아, 개웃겨. 아, 진짜 웃기네.
얘 이름 또 까먹었어.
성훈이라고. 대위 몇 살?
어, 20세.
뭔 20세야?
아, 19세.
아, 뭔 19세야? 나랑 동갑 아니야.
19세 전, 아, 어?
내가 19살인데 대위가 나보다 어려.
그러니까. 어머, 그래, 너 연하를 좋아했던 거야?
<laughs> 아,
얘가 제일 어리잖아. 얘 15세.
뭔 소리야? <laughs> 아, 나이 맘대로 하지 말라고. 아, 나 진짜로. 지훈이 몇 살이야?
치훈이는 너보다 한 살 많지 않아?
그래서 몇 살이야?
20세.
그러면 우진이. 분소단이 뭐야, 분소단?
분홍 소세지.
<laughs> 근데 배진영 딱 알아봐.
배진영은 알지. 얼굴이 조먹만하잖아.
그러니까.
<laughs> 얘는 알지.
옹씨는.
옹은 알지. 이목구비가 딱 벌써.
배우잖아, 배우.
어.
관린, 라이광민.
얘는 그냥 벌써 생긴 게 라이관린이고 강다니엘도 얘는 자체가 강다니엘이고.
아.
<laughs>
비 오는 학교. 저저저저. 저게 아빠인가? 아빠 차인가? 아빠 차구만. BHC. 오. 5월의 마지막 날은 불떡으로 마무리.
호이 호이.
<laughs>